어, 세례와 입교식을 같이 하도록 합니다. 어, 입교할 분들은 어, 바로 뒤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원희형이, 강한주, 강소연, 김은정. 예. 예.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모든 사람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하셨고, 또 너희는 가서 제자를 모든 가서 모든 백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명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이 사람들이 죄 용서를 받아 구원을 받고 물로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의 거룩한 교회의 온전한 지체가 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시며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고 어려움을 당한 자에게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믿는 자들의 생명이 되시며 죽은 자의 부활이 되시는 영생하시는 주님, 이들이 거룩한 세례를 받고 또 입교하려고 나왔사오니 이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그들로 주 안에서 피난처와 힘과 지혜와 기쁨을 발견하게 하시고 평생에 주님께 충성하여 마침내 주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제 문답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세례 받으시는 두 분만 먼저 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은 진정으로 죄를 뉘우쳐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세주로 받아들이십니까? 네. 두 번째 묻습니다. 당신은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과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지도자이신 성령을 믿으며 죄사함을 받아 죽음에서 구원 얻음을 믿으며 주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심과 의와 사랑의 최후 승리를 믿으며 영원히 살 것을 믿으십니까? 크게 답을 하세요. 두 분이지만 회개함으로 말과 생각과 행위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과 성경에 어긋나는 것을 다 버리시기로 결심하셨습니까?
네,
네 번째 묻습니다. 두 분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주님의 거룩하신 뜻과 계명을 기쁜 마음으로 지켜 그대로 행하시겠습니까? 다섯 번째 묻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임을 믿고 사람들 앞에 증거하시겠습니까? 여섯 번째 묻습니다. 우리 교회의 장정과 규칙을 지키고 성례에 참여하여 몸과 마음과 재물과 시간과 재능을 바쳐 교인된 의무를 힘써 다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선교와 교육과 봉사 등 교회 모든 활동에 적극 참여하시겠습니까? 예, 이제 다섯, 일곱 가지의 답을 했습니다. 아마 우리도 다 세례받은 분들이지만 다시 한번 이 문답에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입교하는 분 네 분에게 묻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세례를 받음으로써 이제 입교인이 되고자 여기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은혜를 베푸셔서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제로, 제자로 삼으셨으니 주님의 교회가 얼마나 귀하고 거룩한 것인가를 우리는 다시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이제 입교하기 전에 하나님과 교인들 앞에 약속을 새롭게 하고 믿음의 굳은 뜻을 증거하기 위해서 네 가지의 질문을 합니다. 똑똑하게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교우, 여러 교우들 앞에서 세례를 받을 때에 약속한 모든 것을 그대로 힘써 지킵니까? 아직 모르지요. 입교하고 유아 세례 받고 그래서 정말 세례를 받고 그 믿음에 이제는 책임자가 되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회중 앞에서 약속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을 구속하신 주님으로 믿고 사람들 앞에 증거합니까? 못해드려도 예 했으니까 하는 거예요, 전부. 세 번째 묻습니다. 우리 교회의 장정 규칙을 지키고 예배와 성례에 참여하여 시간과 재능과 재물을 바쳐서 교인된 의무를 힘써 다하겠습니까? 예. 마지막 묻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선교와 교육과 봉사 등 교회 모든 일을 힘써 돕겠습니까?
예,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환난 때 우리의 피난처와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이들 앞, 이 앞에 나온 이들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자기들의 신앙을 고백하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생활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이들에게 주님의 명령대로 세례를 베풀고 또 입교하여 우리 교회의 규칙을 따라 받사오니 주님께서 이들에게 죄악된 모든 성품을 거룩하게 하시고 오늘 약속한 모든 것을 일생 동안 굳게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의 세례가 중요합니다. 물은 상징적입니다. 그러나 이들 마음속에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도록 여러분들도 함께 같은 마음으로 기도에 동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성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박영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제 세례를 받고 입교하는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보호하시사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진실하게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교회와 사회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도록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뒤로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가운데 우리 은정이 영호 여기 가운데 이렇게 어르신 앞으로 나가시게. 예. 세례받으면 앞으로 가고 사이에 끼세요. 성원아, 예, 성원 청년 앞에 그렇게, 예, 그렇게. 아, 이분들이 또 세례받으신 분 두 분, 입교하시는 분 네 분입니다. 정말 아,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함께 사랑으로 격려해 주셔서 우리 입교, 우리 삼산교회 입교인이 되어졌습니다. 이들의 이름을 우리 교회 입교 명부에 기입하겠습니다. 교우들은 사랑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우리 세례받은 김성원 청년, 예, 또 입교하시는 원영이 성도님, 김은정 청년 학생, 세례받은 박영년 성도님, 그 다음에 강소현 우리 학생, 강한주 학생, 여섯 분이 오늘 세례받고 입교했습니다. 인사하고 들어갈 때 뜨겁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